끊임없는 재출시 요청으로 단종됐던 퓌 쿠션 글래스 재출시, 새로운 케이스를 입고 올영 런칭 앞두고 있는데요. 올영 세일 소식도 미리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퓌 쿠션 글래스 오리지널 십삼 그램 용량의 정상가 이만 팔천 원입니다. 더 예뻐진 케이스, 쿠션 글래스 내추럴과 디자인은 똑같은데 이 은은한 물빛 컬러가 참 영롱하고 예쁘더라고요. 퍼프도 기존과 동일한데 밴드가 탄력 있는 재질로 바뀌면서 손에 착 감기는 느낌입니다. 진짜 기존 제형 그대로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기존 전성분에서 일부 원료가 단종됐다고 해요. 어쩔 수 없이 단종된 성분과 최대한 비슷한 성분으로 교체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나란히 발라봤을 때 질감이나 광채는 거의 똑같다고 느껴졌습니다. 얇고 깨끗한 그 글로우 그대로, 촉촉함도 그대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성분 보시면 온천수 함량이 가장 높고요. 수분 에센스가 육십팔에서 육십구 퍼센트까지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겉은 뽀송한데 속건조 없어요 요런 게 아니라 그냥 제형 자체가 촉촉합니다. 수분 에센스에 파운데이션 좀 섞어 쓰는 요런 사용감 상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미끈미끈 부드럽게 잘 퍼지는 제형입니다. 펼치면 펼칠수록 피부에 스며드는 스킨케어 같은 사용감이고요. 시간이 지나도 제형이 빳빳하게 마르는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촉촉하다라는 것이 이 쿠션의 메인 키워드가 될 것 같습니다. 완전 핏하게 고정되는 제형은 아니에요. 기존 쿠션 유저분들 사이에서도 유분에는 무너진다라는 후기가 있었거든요. 건성 피부에서 만족도가 더 높을 수 있다. 컬러 볼게요. 총 다섯 가지 컬러 기존과 동일 호수로 출시됩니다. 다크닝 볼게요. 윗줄이 열두 시간 건조한 컬러, 아랫줄이 바른 직후 컬러. 처음 발랐을 때보다 살짝 차분한 상태로 고정되었고 회기가 올라오거나 채도 변화는 거의 없었습니다. 하얗게 동동 뜨는 컬러들 아니고요. 전반적으로 채도와 밝기가 적당히 화사해서 자연스럽게 피부톤 정돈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영영오 클리어 글래스, 밝은 피부톤을 위한 브라이트 베이지 십삼에서 십오 호 밝은 피부톤에 추천드리고요. 일 호 페어 글래스, 뉴트럴한 라이트 베이지로 십칠에서 십구 호 밝기입니다. 이십일 호 피부인데 색 화사하게 쓰시는 분들께도 추천. 일 점 오 호 피치 글래스, 일 호에 비해 피치의 컬러감이 더 느껴집니다. 핑크 베이스까진 아니고 복숭아빛이라서 이십일 호 피부에서 생기 있는 느낌으로 쓰기 좋을 것 같고요. 이 호 누드 글래스, 이십이 호 정도 밝기의 웜 베이지 컬러, 이십일 호 피부 중에서도 자연스러운 밝기 선호하시면 누드 글래스 괜찮으실 것 같아요. 삼 호 내추럴 글래스, 붉은기 확 빠진 뉴트럴한 베이지 컬러로 이십삼 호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기존 이십삼 호보다는 조금 밝게 조정된 것 같습니다. 저는 봄웜 이십일 호 피부인데요. 베이스 밝게 쓰는 걸 선호해서 일 호 컬러 사용하고 있어요. 단종된 글래스 쿠션 동일한 호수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사용하셨던 컬러 있으시다면 색감 비교해서 컬러 가늠해봐주세요. 이 쿠션은 스킨케어의 질감을 가지고 있다 보니 밀어 바르는 것보다는 그냥 두드려서 내가 발라놓은 스킨케어 선크림에 같이 먹어 들어가는 느낌으로 팡팡팡 두드려서 흡수되듯이 발랐을 때 피부 표현이 가장 예쁘더라고요. 한번 꾹 눌러낸 양으로 얼굴에 톡톡톡톡 얹어놓고요. 얹어놓은 양을 팡팡팡팡 두드려서 퍼뜨려주세요. 이 쿠션이 내 스킨케어에 스며드는 느낌으로, 이 쿠션이 출시 당시에도 입문자용 쿠션으로 많이 추천이 됐던 제품이거든요. 그 이유가 일단 바르면서 픽싱 속도가 엄청 빠르지 않습니다. 말씀드렸죠? 촉촉한 제형이라고. 빠르게 건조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두드리면서 내가 원하는 만큼 펼쳐낼 수도 있고 경계도 없앨 수 있고, 그리고 초보자분들이 어려워하시는 게 양 조절인데 조금 두껍게 바른다고 해서 파우더가 쌓이는 게 아니라 스킨케어처럼 녹아들듯 발리기 때문에 그래서 실패 확률이 낮습니다. 사실 글로우 베이스를 해도 이런 부분은 광을 눌러줘야 피부가 더 예뻐 보이거든요. 루즈 파우더로 가볍게 눌러주면 야외에서도 괜찮았고 깔끔하게 잘 유지됩니다. 사용 전후 비교해보면 칙칙한 피부톤이 전반적으로 화사하게 tone up 되었습니다. 스킨케어 같이 스미는 사용감이라 피부결도 그대로 보여지는 편이고요. 커버력이 높은 편은 아니에요. 코 주변 붉은기라든지 트러블 자국까지 커버되진 않아서 고커버보다는 맑고 가벼운 질감 표현에 포커싱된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연광에서 이 퓌쿠션의 피부 표현 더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얇게 유리 코팅한 것 같은 가볍고 맨질맨질한 피부, 기름기가 아닌 수분이 얇게 찰랑이는 듯한 깨끗한 글로우. 이 청량한 글로우 때문에 이 쿠션 단종된 게 아쉬웠던 거거든요. 지속력 볼게요. 지복합성인 제 피부에서 쿠션만 단독으로 사용했을 때 피지가 많은 부위는 베이스가 좀 녹아내리기도 하고 마찰에 잘 지워졌는데요. 파우더 같이 쓰면 훨씬 깨끗합니다. 이 더위에 다섯 시간 돌아다녔어도 유리광은 그대로 살아있으면서 코 부분 무너짐 없이 깔끔하게 잘 유지됩니다. 모공에 하얗게 낀 거 없고 주름끼임, 갈라짐도 거의 없었습니다. 수정 메이크업 해볼게요. 기름 종이를 찍으면 피지와 함께 메이크업도 좀 지워지게 되는데요. 이 쿠션은 스킨케어 함량이 많아서 이렇게 마른 피부 상태에서 덧발라도 뭉치거나 경계지는 거 없이 연결이 너무 잘 돼요. 수정 메이크업 하기에도 정말 좋다는 거. 결론! 얇고 맨질맨질한 청량 유리알 피부. 메이크업 했다는 느낌보다는 자연스럽고 건강한 피부 표현을 선호하시는 건성 피부에서 가장 만족도가 높을 것 같고요. 바르기도 쉽고 수정도 쉬운 입문자용 쿠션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지복합성 분들은 파우더 가볍게 같이 사용해주세요. 돌아온 퓌 쿠션 글래스 오리지널 유월 올영 세일 기간 중에 가격이 장난이 아니에요. 쿠션이 만 팔천 원대예요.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육일까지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만 팔천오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 촉촉한 제형이 머금고 있는 수분기가 잔잔히 빛나는 요게 바로 퓌 쿠션 글래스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편하게 바를 수 있는 촉촉한 쿠션 찾으시는 분들, 퓌 쿠션 글래스 오리지널 그리워하셨던 분들 이번 올영 세일 혜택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고 만나요. 안녕!
In audio.